아까 잠깐 이렇게 마지막이라는 표현을 잠깐 쓰셨어요. 근데 이게 사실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마지막이 아니라 또 새로운 시작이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또 기사에는 또 이번 공연이 이들이 함께하는 걸 보는 마지막일 수도 있다 이렇게 나온 것도 있어서 앞으로의 계획을 어떻게 갖고 계신지 그리고 하나만 더 여쭤보면 해외 공연 얘기가 나오는데 혹시 구체적으로 갖고 계신 계획이 있는지 궁금합니다.
음.
마지막 이런 단어를 사용했다 그러는데 배철수 씨가 주로 사용했어요.
마지막. 예.
근데 배철수 씨가 처음 저한테 이 공연에 대해서 재결합에 대해서 얘기했을 때 라스트 앨범과 라스트 투어를 하자고 그때 마지막이라는 표현을 썼는데, 그래서 그때 물어봤습니다.
어.
왜 라스트냐는데 자기는 송골매라는 그런 추억을 가지고 이 공연을 하고 싶고 또 앨범도 만들고 싶고 자기는 음악 생활은 그걸로 끝이다. 그래서 그러냐. 그런데 속으로 대답만 했습니다. 그렇게 안 될걸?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. 근데 그거는 뭐 본인의 의지니까 본인의 아마 판단해서 하리라고 봅니다.
예.
저희는 라스트는, 저의 경우는 라스트는 아닙니다.
마지막이다.
뭐 세상 모든 일은 변하는 거기 때문에 단정적으로 얘기한다는 게 이렇게 좀 위험하긴 합니다만 저는 이번 구창모 씨하고 같이 송골매 투어 하고 또 해외 공연은 지금 계획으로는 미국 공연 LA하고 뉴욕하고 애틀란타 이렇게 세 군데가 지금 내년 3월에 돼 있는데 계획이 저는 그 공연까지 마치면 더 이상은 이제 음악은 안 하려고 확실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어. 예. 어.
지금은 현재는 그렇습니다.
현재 생각입니다.
확실하게.
음.
예.